글을 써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경험해 본 적 있을 겁니다. 자신이 처음 쓴 글을 다시 읽었을 때의 민망함과 실망감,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죠. 내가 쓴 글이 이렇게 별로였나? 걱정하지 마세요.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. 세계적인 소설가이자 노인과 바다의 작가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글쓰기에 대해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. 모든 초고는 쓰레기다. 놀랍지 않나요? 역사에 남은 위대한 작가조차 자신이 처음 쓴 글을 형편없다고 평가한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처음부터 완벽한 글을 써야 한다는 부담을 왜 계속 지고 있는 걸까요? 위대한 개츠비로 유명한 작가 스콧 피츠제럴드는 자신의 소설을 완성하기 위해 한 문장 한 문장을 수십 번 고쳐 썼다고 합니다. 그는 심지어 원고를 다 쓴 후에도 다시 첫 페이지로 돌아가 매일 아침 처음부터 글을 다듬었습니다. 이러한 철저한 수정의 과정을 거쳐서야 그는 마침내 위대한 작품을 완성할 수 있었죠. 이처럼 글은 고쳐질수록 더 가치 있는 모습을 드러냅니다. 글쓰기는 우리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. 우리 삶 또한 처음부터 완벽하게 설계되지 않죠. 삶이 조금씩 경험과 깨달음을 통해 다듬어지고 성숙해가는 것처럼 글도 우리의 관심과 애정을 담아 반복적으로 고쳐 써질 때 비로소 완성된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. 그러므로 글쓰기는 한 번에 완성하는 작업이 아니라 지속적인 돌봄과 다듬기가 필요한 과정입니다. 마치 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하듯 우리의 글도 계속되는 관심과 애정을 통해 성장해 갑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글을 용기를 가지고 고쳐 쓸 수 있을까요? 하나, 하룻밤 묵히기 기법. 글을 쓴 뒤 바로 고치지 말고 하루를 기다려 보세요. 시간을 둔 후 다시 글을 읽으면 어제는 보이지 않던 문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하룻밤의 거리를 두는 것만으로도 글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둘, 소리내어 읽기 방법. 글을 크게 소리내어 읽어보세요. 눈으로 읽을 때 놓쳤던 어색한 문장과 표현들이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. 소리내어 읽는 순간 글이 가진 리듬과 흐름까지 정돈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글을 고칠 수 있는 용기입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이 쓴 글을 다시 돌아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. 그러나 그 용기를 가진 사람들만이 자신의 글을 더 나은 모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당신이 그 용기를 낸다면 당신의 글은 자신에게뿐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까지 영향을 끼치는 진정한 힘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. 글은 얼마든지 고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용기를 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오늘 당신이 쓴 글을 다시 한번 마주해 보세요. 글을 고치는 그 용기가 당신의 글을 가치 있게 만들고 당신의 삶마저도 더 풍요롭게 바꿔놓을 테니까요. 지금 용기를 내어 다시 시작하세요.